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금요 응답의 밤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 외할머니 손에서 컸습니다. 그래서 곧잘 외할머니께서 심부름을 좀 있게 시켰는데 어느 날 저한테 이런 심부름을 시키는 겁니다. 저기 있는 고무 바게스를 부셔오라는 겁니다. 고무 바게스를 부셔오라고요? 그래서 저는 옆에 있는 고무 바게스를 들고 있는 힘껏 발로 밟아서 부셨습니다. 그리고 외할머니께 엄청 혼이 났습니다. 하루는 이럴 때도 있었습니다. 제게 돈을 주시더니 나가서 쌀 좀 팔아오라는 것입니다. 네? 쌀을 좀 팔아오라고요? 돈을 주신 걸 보니 쌀을 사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떻게 팔아야 할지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또 엄청 혼이 났습니다. 바게스를 부셔오라는 뜻은 씻어오라는 뜻입니다. 쌀을 팔아오라는 말은 쌀을 사오라는 뜻입니다. 외할머니의 말을 저는 제 마음대로 오해를 한 것입니다. 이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 understand의 어원은 어디 어디 아래에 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하는 사람의 아래, 즉 그 입장에 서서 그 마음과 생각과 뜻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 뜻을 온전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사람의 뜻을 완전하게 알게 되었을 때, 이해되었을 때에 쓰는 감탄사가 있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음성을 듣고 아멘, 또 아멘이라고 온전히 이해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요즘에 한 책을 읽으면서 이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인데요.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이기주 작가의 언어의 온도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말과 글에는 나름의 온도가 있다. 한 사람의 말과 글에는 나름의 온도가 있어서 따뜻함과 차가움의 정도가 각기 다르다는 것입니다. 온기가 있는 언어는 한 사람의 슬픔을 감싸 안아줍니다. 얼음장같이 차가운 표현은 상대의 마음을 꽁꽁 얼어붙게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여러분들의 아멘의 온도는 과연 몇 도씨입니까? 기계적으로 차가운 아멘입니까? 아니면 뜨뜻미지근한 아멘입니까? 아니면 뜨겁고 열정적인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의 온도가 몇 도쯤인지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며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에 대한 이 말은요, 사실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차 있는 말입니다. 공공번역 성경은 이 말의 온도를 잘 표현했는데 함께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자, 밑에 있습니다. 시작! 백성들은 모세에게 무엇을 마시라는 말이냐고 하면서 투덜거렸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광야의 길을 힘차게 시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사흘이 지나도록 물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타는 목을 붙잡고 겨우 마라에 도착했는데 그들 앞에는 목, 먹지 못하는 쓴물만 있을 뿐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마시라는 말입니까? 그들은 분명 이집트에 내려진 열 가지 하나님의 재앙을 보았습니다. 홍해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분명히 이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광야의 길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광야로 가게 해서, 왜 그 사흘길을 물이 없게 하시고, 왜 그 쓴물을 유독 나에게만 먹이게 하시는 걸까요? 자, 이렇게 질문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믿는 우리들에게 지난 사 년 동안 코로나로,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로, 그리고 각자의 개인의 힘겨운 고난과 역경과 환난의 험난한 길을 왜 가게 하셨을까요? 고난 총량 불변의 법칙을 들어보셨습니까? 누구나, 모든 사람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법칙입니다. 믿는 사람이건 그렇지 않은 사람이건 고난과 환난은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환난 앞에서 이렇게 똑같이 불평과 원망으로 반응을 합니다. 하필 왜 나에게만? 도대체 뭘 마시라는 겁니까? 하지만 오늘 모세는 또 다른 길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의 전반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모세에게는 이 광야의 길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 직접 부르짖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광야를 다르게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여러분은 지금 광야에 있습니까? 광야 교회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늘 함께 지내던 후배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 후배는 늘 어디 가나 사고 뭉치였습니다. 성실하지도 않았고 성격도 까칠합니다. 그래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가 커져가지고 수습이 되지 않을 때면 그 후배는 늘 어딘가로 가서 전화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삼 일이 지나면 혹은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그 일은 희한하게 잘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을 시작하고도 여전했습니다. 관계의 문제로, 사역의 문제로 곧잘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때마다 역시 어디론가로 전화를 하고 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하나같이 그 문제들이 해결이 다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누굴까 하는 마음에 물었습니다. 자기 어머니랍니다. 도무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나 막막하고 답답한 일이 생겨서 어머니께 전화를 하면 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말없이 그 전화를 받은 그 즉시 아들을 위해서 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을 위해서 힘써 기도해 주는 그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분명 이 제자들이 가는 이 길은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입니다. 배를 타고 재촉해서 따랐을 뿐인데 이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베테랑 어부였던 그 제자조차 손써볼 수 없을 정도로 험한 풍파 때문에 인생의 캄캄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말과 행동은 다른 제자들과 달랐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가서 예수께로 가되.
베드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던 예수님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비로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먼저 믿음이 필요합니다. 모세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베드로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이 지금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믿음은 바로 이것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란 첫 번째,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둘째, 자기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대답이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을 못해요. 자, 다시. 여러분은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반드시 상 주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더 이상 광야라고 불려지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그곳이 어디든 광야 교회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 광야 교회의 첫 번째 신자였던 모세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이런 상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나니 그가 물에 던져 물이 달아졌더라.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상이 분명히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마라의 쓴물이 달게 되었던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오늘 이 철야 응답의 밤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모세에게 임했던 그 응답의 축복을 품성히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라의 이 쓴물 이야기는 광야 교회의 첫 번째 사건입니다. 모든 이야기의 처음, 그 시작은 정말 중요한데 혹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 혹시 암송이 가능하십니까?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가운데는 성경에 있는 모든 이야기가 함축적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광야교회의 이 첫 번째 이야기인 마라의 쓴물 이야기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여기서요, 가르키시니라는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야라라고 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야라, 야라, 가르치다, 가르키다, 보여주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야라의 명사형이 아주 유명합니다. 그게 뭐냐면 토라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우리가 자주 들었던 그 토라가 이 토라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법도, 율례, 말씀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토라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나무를 통해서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시겠다, 그리고 가르치시겠다고 한, 말씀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이 나무는 무엇을 뜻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가르침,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광야 인생의 쓴물과 같이 죄로 물들고 상한 우리들을 이제 단물로, 광야 교회로 바꾸어 주실 것을 이 마라의 쓴물 이야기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이 좀 새롭게 보여질 건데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이 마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 여호와 라파. 아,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자, 시 다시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 라파. 말씀으로 너를 치유하는 하나님이다. 한 번 더 할까요? 나 여호와 라파. 말씀으로 너를 치유하는 하나님이다.
여기서 말하는 치료는요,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고치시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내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내 영혼을 회복시키시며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인생의 광야 가운데 쓴물인 마라를 더 이상 고난이 아니라 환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때 불평 원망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쓰디쓴 우리의 광야 같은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달콤한 삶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광야에서 광야 교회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문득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쓴물 그 마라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포도주와 같은 달콤하고 행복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켜 주실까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은 바로 이것인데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 날개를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듣고 순종하는 우리에게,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통해 회복시키시고 송아지처럼 뛰게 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 말씀을 들으면 막 상상을 합니다. 노란색 레이저가 쫙 있으면 균들이 막 타기 시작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릅니다. 여기에 광선이라고 쓴 단어가 어떤 성경책에는 여기 각주를 달아서 쭉 내려오면서 날개라고 써 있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은요, 주님의 날개 아래, 그 날개를 통해 회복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날개는 신명기 삼십이 장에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데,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의 말씀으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흔들어 새끼가 떨어지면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아 올리듯 하셨네. 이 날개는요, 독수리의 날개를 뜻합니다. 그런데 방법이 좀 이상합니다. 분명 날개를 이렇게 펴서 받아 올리는 것인데 그 앞에 먼저 나오던 단어가 보이십니까? 먼저 그 보금자리를 흔듭니다. 그리고 먼저 그 새끼를 떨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날개를 펴서 그 새끼를 받아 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어미 독수리의 기상천외한 방법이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십니까? 뭐 안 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방법이야말로 우리 새끼 독수리를 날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하나님이 꼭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여기서 어미 독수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수리처럼 인도해왔다고 고백하십니다. 그리고 이 다음 구절이 성경에서는 정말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인데 아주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천천히 의미를 새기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모든 것은 우리를 어미 독수리처럼 훨훨 날아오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사장 나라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려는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원대한 목적을 알게 된 우리가 이제 질문을 좀 바꿔야 됩니다. 마라와 같은 쓰디쓴 인생의 길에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불평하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불평과 원망을 바꿔야 됩니다. 나를 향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이 사건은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될 절호의 찬스입니다. 환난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로 세워질 기회입니다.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날아오르게 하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남신도 찬양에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누구처럼요? 독수리 같이입니다. 날아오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모든 싸움을 이기고 근심 걱정을 벗은 후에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누구처럼요? 독수리처럼입니다. 사 절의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독수리를 좋아하기로 했습니다. 하늘의 제왕인 이 독수리는 절대로 날개를 이렇게 파닥파닥파닥 거리면서 날개짓을 하지 않습니다. 먼저 시선을 저 멀리를 보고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날개를 이렇게 쭉 폅니다. 그게 끝입니다. 그러면 독수리는 어떻게 날까요? 바람을 타고, 바람을 의지해서 바람을 품고 날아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모습도 이 독수리와 같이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님께, 하나님께 어떠한 상황에서도 시선을 고정하고 여러분들의 날개를 쭉 펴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바람을 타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날아오르게 하시는 주님께 의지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힘차게 날아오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마라와 같이 쓴물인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원망과 불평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부르짖게 하시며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날아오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목적을 깨달아서 이제 우리 앞에 있는 환난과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문제를 해결하게 도와주시며 이 문제를 통해서 나를 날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